요즘엔 사람이 하기 어렵고 위험한 일은 로봇이 대신하고 힘든 작업은 협동 로봇과 함께 일하는 시대야. 메카트로닉스과에서 기업에 최적화되어 있는 생산 자동화 로봇 전문 기술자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? 산업 현장의 PLC와 생산 자동화 시스템을 설계하고 구축하며 유지 및 정비하는 기술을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과야. 반도체, LCD, 로봇, 그리고 사물 인터넷과 같은 첨단 기술의 자동화 및 기계 설계 분야, 산업 안전 분야 기업에 취업할 수 있지.